우리가 소위 말하는 피티, 예, 삼 분 피티라는 거를 남들이 보면은 다 똑같이 하더라고요.
어. 맞아.
예, 무조건 뭐 상품 기술서만 보고서 제품 정보만 나열을 하는데, 저는 그런 분들한테 드리는 이유는 제품 정보는 고객들도 상세 페이지 보고 읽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건 다 어느 정도 좀 집어치우고 딱 한 가지나 혹은 두 가지의 포인트를 잡아서 거기 안에 자기만의 스토리텔링을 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. 음. 아. 예. 음. 어.
뭐 피티나 본인만의 스토리텔링을 해야 된다는 게 일단 저는 가장 꿀팁인 것 같고, 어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 너무 감사하게도 부모님이 목소리를 잘 물려주셔서 그래도 감사하게 칭찬을 받고 있지만 발성 발음은 기본인 것 같아요.
음. 네. 어.
네. 왜냐면 진짜 가장 꽂히는 게 목소리인 것 같아요.
어 그러니까 목소리 진짜 좋아요.
네.
어 잘 들려.
감사합니다.
네.
그래서 내가 지금 목소리가 안 좋다고 해도 계속 그건 연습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어.
근데 쉽사리 안 바뀌거든요. 목소리는. 목소리는 진짜 안 바뀌는데 연습하다 보면 발음이 좀 트인다든지 아니면은 그래도 이 목소리가 좀 편안하게 낼 수 있다든지 이게 좀 되기 때문에 전 발성 발음 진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어, 부모님과 얘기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
그쵸. 음. 네. 음. 네. 아 진짜?
예, 예.
예.
어, 제가 회사 들어와서 되게 칭찬받는 것 중에 하나가 어른들의 마음을 이해를 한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거든요.
아 예.
그러니까 저는 부모님이랑 워낙에 좀 친했어서 엄마랑 데이트 나가고 약간 이런 아들이에요.
어. 아.
그래서 엄마의 이야기, 아빠 이야기를 좀 많이 알고 있는데 그게 방송할 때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음. 어.
네, 그래서 어른들과의 대화 이런 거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
많이 해. 그래 어떻게 보면 또 마지막에 면접 이런 것도 우리 어른들이잖아.
진짜. 그니까요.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어 그 면접에도 도움이 되겠네요.
맞아요.